미 법원, 리플은 증권 아니다. 30개월 만에 약식 판결. 이 약식 판결은 리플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거래소를 통해 다수의 대중들이 리플 코인을 매매하게 한 것은 증권법 위반이 아니다 라는 판결을 근거로 모든 알트코인, SEC가 기소했던 이 알트코인들의 상승을 불러올 수 있는 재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리플, 뻔하게 호재로 상승하는 리플뿐만 아니라 후속 종목, 약식 판결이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수혜 종목 공개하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파워레저입니다. 이 파워레저가 SEC가 증권법 위반으로 증권 토큰이다, 너 증권이잖아 하고 기소했던 프로젝트인 거 다들 기억하시나요? 지금 리플이 약식 판결에서 승소한 부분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함께 보실 건데요. 리플사가 기관 투자자들에게 매각한 것은 증권법 위반이다. 둘째, 암호화폐 거래소를 통해서 홀더들에게 대중들이 매수할 수 있게 만든 것은 증권법 위반이 아니다. 이 두 번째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크리스 라센의 증권법 위반은 정식 재판에서 다룹니다. 약식 판결은 리플의 절반 승리로 지나갔습니다. 이 절반 승리가 리플에게는 아직 나머지 절반이라는 숙제가 남았지만 다른 종목에게는 증권법 위반으로 기소된 모든 프로젝트들이 자유로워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EC가 기소했던 프로젝트들이 먼저 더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는 건데요. 그 전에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파워레저 차트 하락 패턴을 그리고 상승 추세로 돌리려는 모습을 하고 있다. 이런 패턴으로도 볼 수 있고 비트코인 캐시 차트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역헤드앤숄더 차트도 그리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캐시 역헤드앤숄더 차트 패턴 나왔을 때 제가 바로 공유를 해드렸죠. 제가 그런 정보들, 매수하는 종목들, 업계의 비공식 정보까지 모두 공유해드리는 카톡방인데요. 비트코인 SV 70%, 비트코인 캐시 100%, 48%, 47%, 45%, 105%, 99%, 48%, 48%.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정보 공유받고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과 정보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의 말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게 정보력이죠. 달달구리합니다. 영상 잘 챙겨봐야겠어요. 매수 지점 귀신 같네요. 진짜 매집주 대박픽 감사합니다. 이번 매집주는 수익률 good이었어요. 이래서 정보가 중요하군요. 저도 수익 냈습니다. 이번에는 현물로 오랜만에 크게 들어갔는데 2,300만원의 수익을 냈네요. 역시는 역시다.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손쉽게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정보 공유받고 수익을 내고 계시는데요. 이번 리플도 제가 정말 빠르게 정보 공유 진행해드렸고 큰 수익 내시면서 1,500원 1,800원 평단가였던 분들도 무료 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물타기 좋은 타점 공유 받으시고 평균가 내 평단가 관리해서 새벽에 50% 수익 실현하셨습니다. 40%, 52%, 44%, 44%, 48% 이렇게 금액이 적은 분들부터 전업을 투자하기 위해서 또는 적금을 깨고 나서 투자 시장에 들어왔는데 큰 손실을 보고 있다가 무료 정보 공유방을 알게 되고 입장하셔서 수익 전환되신 분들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요. 전문가님 믿고 기다렸는데 드디어 빛을 발하네요. 멘탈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먹보님이 말씀하시기를 혼자서 끌고 갔으면 800원, 830원, 10%, 20% 수익만 나도 바로 도망쳤을 것 같은데 48%, 50%가 넘을 때까지 멘탈 잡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라는 1대1 메시지도 따로 왔습니다. 믿고 견디면서 바닥에서 물 타고 평단가 700원대 만들어서 드디어 수익을 봅니다. 이 아이스카페라떼님은 2년 정도를 리플에 물려 계셨다가 제가 말씀드리는 가격에서 크게 추가 매수 한번 하시고 700원대 만들어서 2년 만에 수익이라는 결실을 맺으셨는데요. 2년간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함께하면서 배운 걸로 다시는 크게 손실 보고 고집 부려서 물리는 매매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무료정보 공유방에서는 정보도 공유를 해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진입하실 때 혼자서 이 종목이 너무 좋아 보여서 진입하실 때 바로 상승해서 수익을 내진 못하더라도 오랜 시간 내 포트폴리오에 마이너스 종목으로 남지 않게끔 기술적 분석과 노하우들로 학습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 김진수 8633님 하시는 말씀 보면은 1년 동안 마이너스 50%까지 갔다가 손절할까 하다가 전문가님 리플 영상 보고 좀만 버텨보자. 겨우 평단가 700원대 맞춰서 드디어 빛을 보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세력들이 매집한 이 리플 4일 전 기사에 2월 말 이후에 11억 리플을 매집했고 이 리플이 2월 말 이후라고 기사가 나와 있지만 최근 일주일에 11억 리플 중에 9억 리플 90% 이상의 물량이 최근 일주일 사이에 매집됐다고 제가 공유를 해드렸고 약식 판결 결과가 기습적으로 나오면서 이렇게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강조했던 것처럼 7월 상승장에 수익 내지 못하면 8월, 9월에는 또다시 기다리고 기다리는 인내의 시간을 반복해야 한다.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오늘과 같은 상황입니다. 못 믿으신 분들, 그냥 가벼운 소리 하는 소리겠지 지나치신 분들, 시간이 돈이라는 것과 시기가 중요하다는 것 이제 체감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7월에 수익을 더 많이 모아두지 않으면 2023년도 엄청난 불장으로 기억이 되겠지만 투자 수익은 초라해 보일 수 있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것인데요. 여러분들은 주무실 시간 이 새벽에 나온 리플 상승으로 혹시 수익을 내셨나요? 수익을 내셨으면 정말 다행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면 그거대로 좋고 수익이 나지 않아도 괜찮지만 손실만큼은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여러분들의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 과정에서 수익이 극대화되는 부분이 있겠지만 자산시장에서 손해를 보지 않으면 자산은 우상향합니다. 워렌 버핏의 투자 원칙 1원칙, 손실을 보지 말 것. 두 번째, 첫 번째 원칙을 잊지 말 것. 투자의 대가인 워렌 버핏도 강요하는 게 큰 수익보다는 손실 보지 않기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무료 정보 공유방을 운영을 하는 건데요. 제가 같이 매매하는 종목들 공유해 드리는 것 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영상, 카톡방 여기서 자료를 정리해 드리면서 저 또한 자료를 한 번 더 정리하고 객관화하면서 재가공된 훨씬 더 실전 매매에 써먹기 좋은 그런 정보들로 재가공하는 과정에서 공유만 해드리는 건데요. 그 공유하는 과정에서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예상한 것과 다르게 장이 흘러가면 이렇게 손실도 보지만 6월 14일부터 7월 13일까지 오늘까지 딱 30일 한 달 누적 수익 300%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수익은 리플이 제외된 수익입니다. 오늘 리플까지 수익을 내면서 누적 수익 350에서 400%까지 올라갔는데요. 여러분들 이런 수익을 혼자서 지금 내고 계신가요? 못 내시면 4월에서 6월에 하락 조정장처럼 정말 크게 7월에 상승을 진행하고 8, 9월 다시 조정장이 찾아온다면 심리적으로 정말 위축되고 잘못된 매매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실수 범하지 마시라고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제가 갖고 있는 자료들, 정보들, 저는 어떻게 매매하는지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코인을, 암호화폐를 매매하는 방법을, 투자를 공부해보고 싶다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번 보내셔서 직접 다 공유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는 리플도 수익 실현 진행했고 파워렛저 또한 단기 저항선이어서 지켜보려고 수익 실현을 진행했는데요. 이 파워레저가 리플 수혜 종목인 이유가 바로 리플 약식 판결 과정에서 코인베이스에 기소됐던 모든 프로젝트들이 호재로 인식되면서 파워레저를 포함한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에 상장되어 있는 이 종목들 모두가 증권법에서 자유로워졌습니다. 이 종목들 순차적으로 순환 매매가 나올 텐데 세력들이 먼저 매집하는 약식 판결 수혜 종목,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먼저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7월 15일, 16일, 17일, 18일 이번 주 내내 순환매매 순서를 모른다면 300% 수익을 낼 수 있는 거 50%밖에 수익을 못 내게 될 겁니다. 거기다 추가적으로 리플은 enterprise sector의 종목인데 이 enterprise sector, 단순히 섹터 안에 존재하는 게 아니라 다른 개별 호재, 채굴, 세력들의 매집, 일론머스크의 AI 회사 설립, 네오의 7월 일본 웹엑스 컨퍼런스 참석, 이런 종류의 호재가 같이 있는 종목들로 우선순위해서 정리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번 보내셔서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시고 먼저 입장하신 1430명 분들과 함께 수익 내는 매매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리플 수혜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